요즘 소형 가전시장에서 유해물질을 걸러주는 휴대용 공기청정기가 인기입니다. 그런데 이 휴대용이라서 부피가 작다 보니까 공기청정 효과가 떨어진 건 아닐까 걱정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당연한 우려겠죠. 네, 크기와 관계없이 이 공기청정기는 그래서 이 필터 기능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필터가 계속해서 개발이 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일반적인 섬유 필터가 아닌 새로운 광촉매 필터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각종 유해 물질 때문에 위협받는 실내 공기. 여름이 되면 더위 때문에 실내는 물론 차량에서도 환기는 쉽지 않은데요. 특히 창문을 열어도 오염물질에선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때문에 공기청정기는 생활 속에서 필수가 됐죠.
사무실이든 차 안이든 아무 때나 사용할 수 있는 나만의 공기청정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간단하게 이동이 가능한 소형 공기청정기가 등장. 사용은 편리하게 기능은 더욱 섬세하게 만들어진 제품이 있다고 하는데요. 내가 다니는 곳 어디든 공기를 맑게 변화시키는 특별한 방법을 소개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실내 공기의 질이 중요해진 요즘, 직장인들 역시 자신이 근무하는 곳의 환경에 예민할 수밖에 없다는데요.
날씨가 좀 덥지 않아요? 창문 좀 열까요? 그럴까요? 네.
잠시 창문을 열어두기로 하는데요. 하지만 환기를 시킨다고 모든 게 해결되지 않아 고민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함께 사용하는 공간이기도 하고 날씨도 더워지다 보니까 환기를 마음대로 하는 게 쉽지가 않죠. 또 환기를 시킨다 해도 유해물질이 걱정이 되죠.
오랜 시간 머무르는 장소인 만큼 그 어느 곳보다 공기 정화에 신경을 쓴다는 사례자. 그래서 옆에 꼭 두는 게 있다고 하는데요.
아, 이건 소형 공기청정기예요. 간단하게 들고 다니면서 여러 군데에서 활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일반적인 큰 공기청정기와 달리 크기가 작아 나만의 공간에 간편하게 놓을 수 있는 게 장점. 뿐만 아니라
저 먼저 퇴근해 볼게요.
공기청정 역할을 톡톡히 해주는 이 소형 제품을 퇴근길에도 함께 들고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니, 퇴근할 때도 이걸 가져가세요?
아, 네. 이렇게 간편하게 두고 다닐 수 있어서 가지고 다니거든요. 특히 차량에 놓고 사용하면 좋은 것 같아서 운전할 땐 꼭 가지고 다녀요.
출퇴근 시간이나 장소 이동을 하다 보면 하루에 차량 안에서 지내는 시간은 최소 1시간에서 2시간 사이. 이때 차량 안에 있는 유해화학물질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데요. 하지만 이 소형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면 차량 내부의 냄새는 물론 공기도 한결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답니다.
네, 머리가 좀 더 안 아프고 좀 더 상쾌하더라고요. 근데 이 공기청정기가 일반 공기청정기보다 필터가 다르다는데 정말 효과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싶어요.
크기가 작은 이 공기청정기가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확인을 위해 개발업체를 찾았습니다. 작은 필터가 유해물질을 다 걸러줄 수 있을까요?
저희 광촉매 공기청정기 제품은 일반적인 공기청정기의 여과, 집진 방식과 다릅니다. 기존 필터는 먼지를 여과하는 게 주 목적으로 만들어진 섬유 필터입니다. 하지만 저희 이산화티타늄 광촉매 필터는 OH 라디칼에 의한 강력한 산화 환원력이 있어 바이러스나 세균, 포름알데히드와 같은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분해합니다. 광촉매 반응이 일어난 후 라돈이나 오존과 같은 2차 오염 물질을 생성시키지 않고 공기 중 수증기와 이산화탄소로 분해되어 배출됩니다.
이산화티타늄 광촉매를 활용해 만든 필터가 아주 작은 가스 바이러스까지 분해해준다는 것. 실제로 효과가 얼마나 있는 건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광촉매 반응에 의해 오염물질이 얼마나 빠르게 반응하는지 제거되는지 확인하는 비교군 실험입니다.
우선 유기화합물을 나타내는 메틸렌 블루 용액을 양쪽에 모두 넣어주고요. 한쪽에만 광촉매 원료인 이산화티타늄 분말을 넣어준 뒤 시간 경과를 지켜보는데요. 약 15분이 지나자 분해가 이루어져 색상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 유기화합물인 메틸렌 블루 용액이 완전히 분해돼 한쪽만 투명해진 거 보이시죠?
승용차 기준으로는 1시간에 4번 정도 공기를 순환할 수 있었고, 그런 작은 방이나 사무실에서는 1에서 1.5루베 정도의 공간 면적을 공기 정화하는 것으로 확인되어 충분히 공기 청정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공기 흐름에 맞춰 많은 양의 오염 공기를 정화할 수 있도록 공기청정기 구조를 설계했다는 겁니다.
광촉매가 자외선에 노출되면 공기 중에 있는 바이러스나 세균, 배기가스 같은 물질을 살균 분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제품에 들어가는 부품 검사는 꼼꼼하게 진행하고요. 국내에서 생산돼 소비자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 또한 폐렴균 제거 성적서를 통해 안정성도 인정받고 기술력으로 각종 특허와 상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최근 바이러스 때문에 개인위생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꾸준히 광촉매 소재에 대한 살균 특성을 개선하고 응용 분야를 확대하여 의료기기나 실용성 높은 제품을 연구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공기가 걱정이라면 작지만 기능은 뛰어난 나만의 공기청정기로 주변을 청결하게 유지.